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내용은 어, 정말 뜨거운 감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건희 특검 수사 과정에서 국민의힘 당원 명부에 그 통일교 신도로 추정되는 인원이 대거 포함된 정황이 드러나면서 정치권이 뭐랄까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는데요.
맞습니다.
제공해주신 여러 언론 보도와 자료들을 토대로 이 논란의 핵심이 뭔지, 또 각계각층에서는 어떤 반응들이 터져나오고 있는지 그 복잡한 실타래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네, 그 김건희 특검팀이 국민의힘 당원 데이터베이스 분석을 통해서요. 약 십일만 명, 이 정도 규모의 통일교 추정신도 명단을 확인했다. 이렇게 밝히면서 파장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십일만 명이요? 와.
네, 이게 단순히 그냥 숫자가 많다, 이 문제를 넘어서 어, 특정 종교단체가 조직적으로 정치에 개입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제기되는 상황이거든요.
주로 그 부분이 핵심이겠죠.
네, 오늘 이 시간에는 관련된 사실관계하고 또 여러 입장들을 최대한 좀 균형 잡힌 시각에서 전달해드리면서 이 사안이 우리에게 던지는 의미가 뭔지 깊이 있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사건의 발단부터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 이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른 건 김건희 특검팀이 국민의힘 당원 명부 데이터베이스 관리업체를 압수수색하면서부터였죠?
네, 그렇습니다.
이 과정도 근데 처음부터 순탄했던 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특검팀이 사실 몇 차례 시도를 했었고요. 결국 지난 십팔 일에 그 해당 업체를 압수수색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이걸 통해서 확보한 자료가 바로 이 논란의 중심에선 그 통일교 추정 신도 명단인 건데요. 특검이 앞서서 통일교 관련 시설 압수수색 때 확보했던 교인 명단이 한 백이십만 명 정도 됩니다.
백이십만 명.
네, 그거랑 국민의힘 전체 당원 한 오백만 명 정도 되거든요. 이 정보를 비교 분석한 겁니다. 뭐 이름이나 생년월일 이런 걸 대조하는 방식으로요.
아, 직접 대조를 했군요.
그렇죠. 그 결과 약 십일만 명이 일치한다는 사실을 확인한 겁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뭐 십이만 명이다 이런 숫자도 나오긴 했는데 특검 쪽에서는 공식적으로는 십일만여 명으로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십일만 명. 국민의힘 전체 당원이 오백만 명이라고 하면 그중 십일만 명이면 이 퍼센트가 넘는 숫자인데 정말 적지 않은 규모네요.
상당하죠.
근데 특검이 이 십일만 명 전체보다는 어, 특정 기간에 가입한 사람들한테 더 주목하고 있다면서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특검이 압수수색 영장에 명시한 수사 대상 기간이 크게 두 부분이 있어요.
네.
첫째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그리고 두 번째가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입니다.
아, 딱 그 시기들이군요.
네, 이 기간 동안 통일교 신도들이 국민의힘 당원으로 가입했는지 이걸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다는 의도죠.
그 김영근 특검보가 브리핑에서 밝혔는데 영장에 기재된 특정 기간에 한정해서 정보를 추출했다. 당원 명부 전체를 열람하거나 유출한 건 아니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체 명부를 다 본 건 아니고 특정 기간만 봤다는 거군요.
그렇죠. 현재 확보된 자료는 계속 분석 중이라고 하고요.
알겠습니다. 특검이 특정 시점을 주목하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해 보이네요. 자, 그럼 이 충격적인 결과에 대해서 당사자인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어떤 반응들이 나오고 있을까요? 우선 당 지도부 쪽에서는 문제될 거 없다, 뭐 심지어 통계적으로 자연스럽다, 이런 입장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송언석 원내대표나 신동욱 최고위원 이런 당 지도부 인사들이 대표적인데요.
네.
이분들 주장을 좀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에 국민의힘 당원 비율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 오백만 명이니까. 근데 통일교 전체 신도수가 대략 한 백이십만 명 정도로 추산되는데 그중 십 퍼센트 정도인 십일만 명에서 십이만 명 정도가 국민의힘 당원인 거는 뭐 통계적으로 보면 오히려 자연스러운 수치다. 이런 논리입니다.
음, 통계적으로 자연스럽다.
네. 특별히 이상할 게 없는 그냥 정상적인 숫자다. 이런 방어 논리죠.
겉으로 듣기엔 뭐 그럴듯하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근데 아까 말씀하신 특검이 주목하는 그 특정 시기, 집중가입 의혹이라든지 또 잠시 후에 다룰 당내 비판 목소리를 고려하면 이 통계적 정상성 주장만으로 논란이 쉽게 해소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 드네요.
그렇죠. 거기다 더해서 신동욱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야당이 이걸 빌미로 마치 뭐 대단한 유착관계가 있는 것처럼 흠집내는 것이야말로 야당 탄압이다. 이렇게 오히려 역공을 펴기도 했고요.
아, 야당 탄압 프레임까지.
네. 그리고 또 특검이 문제 삼는 특정 전당대회 관련해서 신규로 유입된 명단이다. 이런 명확한 증거가 아직 제시된 건 아니지 않냐. 이 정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일만 명이라는 숫자 자체만으로는 이게 조직적 개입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이런 취지인 거죠.
장동혁 대표는 아예 법적 대응 카드까지 꺼내들었던데요. 상당히 강경하게 나오던데요.
네, 맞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그 압수수색 영장 집행 자체가 위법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특검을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고발까지요.
네, 심지어는 그 영장을 발부한 법원에 대해서도 법적 조치를 검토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그러니까 영장 집행 과정이나 내용, 이게 다 문제가 있다. 이런 전면적인 불복 의사를 표현한 걸로 보입니다.
이야, 강하게 나오네요. 근데 이렇게 당 지도부가 강하게 방어막을 치는 한편에서는 당 내부에서는 전혀 다른 목소리, 오히려 훨씬 더 날카로운 경고음이 울리고 있다면서요. 이게 단순히 통계 문제로 치부할 사안은 아니다, 이런 시각인데요.
그렇습니다. 이 온도 차이가 확연히 느껴지죠. 예를 들어서 김성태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라디오 인터뷰에서 특정 종교단체의 조직적인 입당 가능성 그 자체는 분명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인정을 했어요.
아, 그 부분은 인정했군요.
네, 다만 이 문제가 만약 사실이라고 해도 그거는 권성동 의원 개인 차원의 문제일 것이라면서 당 지도부와의 연관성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당시 당 지도부가 이런 일을 사전에 논의하거나 뭐 승인하는 그런 절차는 없었다. 이 점을 강조했죠.
음, 권성동 의원 개인 문제로 선을 긋는다. 근데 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발언은 그 수위가 훨씬 높던데요. 거의 직격탄 수준이던데요.
네, 뭐 홍 전 시장은 특유의 그 거침없는 화법으로 당을 향해서 아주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더라고요. 통일교 십일만, 신천지 십만, 전광훈 세력까지 합치면 그 당은 유사종교 집단 교주들에게 지배당한 정당이나 다름없다.
와, 유사종교 집단에 지배당한 정당. 표현이 정말 세네요.
그렇죠. 강도 높은 비판이죠. 그러면서 이런 사이비 정치 세력들을 척결하지 않고는 아무리 야당 탄압이라고 외쳐도 국민들이 동조하지 않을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의 어떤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로 읽힙니다.
소위 친한계, 그러니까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 측 인사로 분류되는 김종혁 전 최고위원의 발언도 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예로 들면서 우려를 표했죠.
맞습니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이 문제가 당내 민주주의와 이게 직결될 수 있다. 이 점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했어요. 정도가 특정 후보를 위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면 결과는 보나마나 아니겠냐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즉, 특정 세력이 조직적으로 움직일 경우에는 당대표 선거나 대선 후보 경선 결과까지도 좌지우지할 수 있다. 이런 현실적인 위험성을 경고한 겁니다. 이게 단순히 당원 숫자가 많다 적다 이 문제가 아니라 당의 의사결정 시스템 자체가 왜곡될 수 있다. 이런 심각한 우려를 표명한 거죠.
확실히 당 지도부의 방어 논리하고 내부 비판자들의 경고가 이렇게 정면으로 충돌하는 양상이군요. 결국 이 모든 논란의 중심에는 김건희 특검팀이 파고들고 있는 그 조직적 선거 개입 의혹, 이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특검 수사의 칼날은 바로 그 지점을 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 삼월에 열렸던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 과정에서 통일교가 조직적으로 개입했는지 이게 핵심 수사 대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전당대회.
네. 당시 유력 당권 주자 중 한 명이었고 또 윤석열 전 대통령의 핵심 측근으로 꼽혔던 권성동 의원, 이 권 의원을 지원하기 위해서 통일교가 신도들을 집단으로 당원에 가입시킨 것 아니냐, 이 의혹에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의혹을 뒷받침할 만한 구체적인 정황 증거들도 뭐 속속 드러나고 있다면서요. 예를 들어 문자 메시지 내용 같은 것들이요.
네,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정황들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고 있는데요. 일단 특검은 확보한 그 십일만 명 명단 중에서 약 일만 명 정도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전후, 그러니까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원 모집이 아주 활발했던 시기거든요.
네.
그 시기에 집중적으로 신규 가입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일만 명이요? 특정 시기에?
네. 이와 관련해서 당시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하고 또 소위 건진법사로 알려진 전성배 씨. 이 인물은 뭐 이전에도 정치권과의 관계로 논란이 됐던 인물이죠. 현재 구속 기소 상태인데.
아, 그 인물이군요.
네, 이 두 사람 사이에 오간 문자 메시지 내용이 중요한 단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윤 전 본부장이 전당대회에 어느 정도 필요한가요? 이렇게 묻자 전 씨가 삼 개월 이상 당비 납부한 권리당원 일만 명 이상을 동원하라, 이런 취지로 답했다는 내용입니다.
일만 명 이상 동원, 구체적인 숫자까지 나왔네요.
그렇죠. 그뿐만 아니라 특검은 통일교의 그 지역 책임 자격인 지구장, 교구장 등을 조사하는 과정에서도 조직적인 동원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조직적 동원 정황이요.
네, 통일교의 중앙조직이 전국 오 개 지구를 통해서 각 지역교회에 지시를 내리고 일요일 예배 시간 이후에 신도들에게 국민의힘 당원 가입서를 나눠주면서 가입을 독려했다는 겁니다.
예배 끝나고요?
네. 심지어는 교회별로 가입 현황을 약간 할당량처럼 정해서 관리하고 이걸 또 윗선에 보고하는 그런 체계까지 갖추고 있었다는 진술도 확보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통일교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예배 끝나고 가려는데 교회 집사가 다가와서 이거 하나만 써달라면서 국민의힘 당원 가입서를 내밀었다, 이렇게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와, 정말 구체적인 증언까지 나오고 있군요. 만약 이 십일만 명이라는 숫자가 단순히 명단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전당대회 투표에 조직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면 그 파장은 뭐 상상 이상일 텐데요. 당시 전당대회 선거인단 규모랑 비교하면 이게 어느 정도 비중인가요?
이게 상당한 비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시에 당대표 선거인단에 포함됐던 책임당원 수가 약 칠십팔만 명이었어요.
칠십팔만 명.
네. 만약에 통일교 신도로 추정되는 당원 십일만 명이 모두 투표권을 가진 책임당원이었고 또 실제로 특정 후보를 위해서 조직적으로 투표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건 전체 선거인단의 약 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막강한 영향력입니다.
십사 퍼센트요. 와, 그거 엄청난데요?
그렇죠. 물론 이 십일만 명이 전부 다 책임당원이었고 또 실제로 투표권을 행사했는지 특정 후보에게 표를 몰아주었는지 이거는 아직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네, 그건 아직 모르는 거죠.
네. 바로 이 부분을 밝히기 위해서 김건희 특검팀이 가입 시기라든지 당비 납부 내역, 지역별 분포 이런 것들을 아주 면밀히 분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신규 가입 의심되는 일만 명뿐만 아니라 기존 당원이었던 십만 명의 투표 행태까지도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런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긴박하게 돌아가니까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공세의 고삐를 아주 바짝 죄고 있습니다. 이 사안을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것 같군요.
사안을 그냥 단순한 의혹이 아니라 국민의힘의 어떤 존립 자체를 뒤흔들 수 있는 중대 사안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연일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특히 정청래 민주당 대표의 발언 수위가 아주 높은데요.
네, 저도 들었습니다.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의힘이 통일교와 연루된 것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과거 통합진보당 해산 사례에 비춰볼 때 십 번, 백 번이라도 정당 해산을 피하지 못할 것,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정당 해산까지요?
네, 이건 헌법에 명시된 정교분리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판단 때문으로 보입니다.
정청래 대표가 아예 헌법 조항까지 직접 거론하면서 압박 수위를 높였죠.
맞습니다.
정 대표가 헌법 팔 조 사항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이 조항이 뭐냐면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에는 정부는 헌법재판소에 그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 정당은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의하여 해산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아, 그 조항이군요.
네, 정 대표는 이 조항을 근거로 만약 통일교와의 조직적 연루 의혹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국민의힘 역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한 겁니다. 정당 해산이라는 단어까지 이렇게 공공연히 등장하는 걸 보면 이 사안의 정치적 파장이 얼마나 큰지 좀 짐작할 수 있죠.
네, 정말 파장이 크네요. 오늘 저희는 김건희 특검 수사로 촉발된 국민의힘 내 통일교 추정 당원 십일만 명 논란, 이걸 둘러싼 복잡한 상황과 또 다양한 목소리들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네.
통계적으로 문제없다는 그 방어 논리부터 시작해서 조직적인 전당대회 개입이라는 아주 중대한 의혹, 또 당내의 격렬한 비판과 우려, 그리고 야당의 정당 해산 가능성 언급까지 정말 여러 관점과 주장들이 첨예하게 맞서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렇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의 수사가 이게 현재 진행형인 만큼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사실들이 드러날지 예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러분께 제공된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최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하고 또 각기 다른 주장들을 좀 균형 있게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 사안을 뭐 어떻게 바라보시던 간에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맞습니다. 이 논란은 단순히 뭐 특정 종교와 정당 간의 관계 문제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정당 운영의 투명성이라든지 당원 자격의 기준은 뭐냐, 그리고 외부 세력이 정당의 의사결정 과정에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는 거냐 등등 우리 정치 시스템의 근간에 대한 여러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특정 집단이 조직적인 힘을 이용해서 정당에 대거 가입하고 그 의사결정, 예를 들어 당대표나 후보 선출 같은 데 영향을 미치려고 한다면 현재 우리의 정당 시스템은 이런 시도를 효과적으로 걸러내고 정당 민주주의의 본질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번 사태는 우리 사회의 정당 운영 방식과 그 민주적 절차에 대해서 어떤 근본적인 고민거리를 던져주고 있다고 보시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